리듬을 잘 못 맞추는 것 같아. 공하고 딱 내가 리듬이 잘 맞아야 되는데 리듬을 못 맞는 것 같아.
아니야, 잘했어.
아유, 각자가 맞아.
아웃이다. 아니, 왜 먼저 뛰어?
나이스 나이스. 시간이 너무 안 갔다.
천천히 굴려야지.
월요일부터 4월 저기 12시까지구나. 인원 제한 100시간이잖아.
10명.
10시까지고 10명.
둘이서 이거 헤어져.
거리두기를 왜 하는 거야?
둘이 나와 있어.
예?
공부만 흥분 맛이 나오는데 거리두기 왜 하는 거야?
거리두기가 의미 없어요.
무슨 의미가 없는 거야?
예.
2대
싹 다 풀어버려야 돼.
지금 배드민턴은 뭉치면 죽는다.
그리고 막 걸린 사람도 검사 안 예.
아니, 역시 풀어야지. 지금은 애들이 더 많이 걸려 있는데.
예.
2대
맞아요.
2대 2.
우리 혜진이가 좋지. 2대 여가 2.
2대 2.
여가 2.
둘둘.
거기도 2.
우리 언니 여복 한번 하자. 응? 혜진이 나오면.
응.
왜 이렇게 넷이 하면 돼?
응? 어떻게?
아, 영희 씨랑 우리 넷이 하면 돼. 은옥 씨랑 해, 나랑 영희랑.
어떻게 언니?
응. 은옥 씨, 여보 한번 해. 저 넷이 우리.
아, 그래요? 영희 언니가 잘하는데.
안 돼, 발 무릎 아파서.
아니 그래도 거기서 서서 하는 것도
안 돼. 그래도 조심해야 돼서.
언니가 좀 했으면 좋겠다. 나는 이제 그만해도 돼.
그러면 어떻게 해요?
18만 할 줄 알아.
아니, 하려는 대로 할게, 나는.
아니 혜진이 나오면 해. 우리 조금 쉬었다가.
그래, 혜진이 나오면 해.
아니야. 얼른 해, 여기서 영희랑.
야, 이길 것 같아, 이길 것 같아.
이길 것 같아. 뭐 혜진이 언제 나와? 이제 했는데.
혜진이 나오면 더 끼울어.
야, 이겨. 빨리 와.
더 끼울어.
혜진이 나오면
그러니까 혜진이랑 나랑 하고 전이랑 같이 하면 돼.
그럼 더 힘들지.
영현이랑. 응? 왜?
바뀌기 헤어지니까 더 힘들지.
빨리 와.
아니 우리가
빨리 오시오.
혜진이랑
혜진이랑 자리가 맞는 거야. 영희 씨, 빨리 해야지. 응? 그만해.
어떻게?
저기 14시 4명.
아, 그래?
응. 응. 괜찮겠어?
너는 뭐해?
아니, 허리가 아프대.
허리 아프다고?
네.
아, 이제 공을 막 열심히 치니까
응, 자세히 가가지고.
그런 거야.
싸난 년. <laughs> 싸난 년이요.
아, 이렇게 안 하면 안 돼. 다 올라와.
나이스.
어서 오세요. 어디 갔지? 은옥 씨.
화장실 갔어.
화장실 갔어?
어디 갔어?
은옥 씨 화장실 갔어.
언니 도망갔어.
화장실 갔어, 화장실. 도망갈 사람이 아니야.
그럼 올 때까지 우리 둘이 치자.
뭘 때까지 쳐.
난타 친다고?
아니, 형님 저로 가. 형님이 친다고.
아니야.
왔어.
빠져.
왔어, 난타 친다.
공도 안 먹었어?
여기도 공 하나. 난타 쳐.
신영이! 아이!
아유, 씨, 공 안 보여.
빨리 와니.
와이프를 그렇게 사랑해?
안 해. 공이 보여야 돼.
뛰어!
아이씨.
야, 화이팅.
안녕하세요. 화이팅!
안녕하세요. 먼저 할게요.
아이고 또 그래. 또 그래.
내가 할게.
난 민다.
왜 꼼지락거려.
민다. 민다. 자. 아, 그 언제 왔어 또. 아, 모르겠다. 2-0.
허!
오!
오, 완전 여기 말했네.
그러니까. 빼지도 못하게 공을 딱 빼놓고.
허!
1, 2. 됐어. 아, 나 왜 그러니? 셋, 하나. 아, 잘하려고 했는데 지금 내가. 3, 1.
아이고, 내 손에 걸렸다.
아씨. 우와. 걸렸어?
아이야!
걸렸구나. 5, 3.
아벨이 안 차갔구나.
자, 이.
아자, 왜 안 했네?
오, 아침에 안 하고.
안 하고 왔구나.
공 바꿔, 공.
아니, 우리 1이요?
그래, 좀 바꾸자.
아, 놀려고만 해.
언니 멀리 떨어져 언니가 일로 올라가랬어. 배우고 와.
아니야, 잘했어. 스매싱이 잘 됐어. 자, 밀어!
잘 들어갔네.
잘 들어왔어.
이현님 취합이에요.
언니, 이거 좀 가운데 좀 막았으면 얼마나 좋을까?
해피 취합이야.
아, 됐어! 자, 밀어!
오, 오, 체인지.
오!
잘해. 파이팅. 잘했는데?
우와, 나이스.
형이야.
나간다.
응, 응. 내 이렇게 올라갔다가 집으로 바로 갈게.
네, 알겠습니다.
가. 자, 내 먼저 갈게요. 키토키 먼저 가. 이제 한 바퀴 조금씩 돌아. 한 바퀴 돌고 와.
안경이라고 술 치고 했지.
아이고.
세븐.
아, 안 보여. 안 보여. 자꾸 공이 나온다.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어. 엉킨다, 나랑. 7.
다리가 안 되더라고, 언니가.
왜 그러지? 아니, 나하고 엉킨다고.
아이고.
아, 그래, 아니, 지금
아이씨. Sorry, sorry, sorry.
공이야.
아니, 하나 땄잖아, 6에서. 지금 6, 6에서.
피한다니까.
어.
이 공이다.
꼼지락, 꼼지락, 꼼지락.
뭐냐면 내가 이거 가르쳐줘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라고 속이는 거라고 이렇게 지금 한 거야.
달려. 햇볕 좀 봐라.
아야. 오케이.
멀리.
아,
아니야.
아, 정말.
가, 따라가야 돼.
7, 8. 오, 부드럽다, 부드럽다. 오, 나이스, 나이스. 8, 8. 8, 8.
아. 딱 떨어졌네. 내가 맞춘데 또 똑같이 맞췄네.
8. 9, 8.
아, 진짜.
아, 손대만.
진짜
한이한테 서브를 느꼈네.
왜? 왜?
돌아서.
뭐야?
나이스! 보이지를 않았어 내가.
넘어갔어.
보고.
파이팅.
엄마!
이야.
세상에 주물력이 나왔다.
영구. 영구.
한 대 맞춰야 된다. 아이씨.
맞았어.
맞았어.
2.
밀었다.
아,
내가 잘못했다.
아우.
그걸 못 죽이다니.
영구.
뒤로 빼서 때려야 되는데.
아, 넘어가지. 아, 좀 쉬고.
안 넘어갔어.
여기.
아, 서브가
1 1.
됐다. 어머! 어떻게 그럴 수 있어?
2 1.
아, 진짜 멋있다.
아, 뭘 오줌 줘, 씨.
아, 왜 말을 해? 놀랬잖아. 화났어.
2 2.
야, 뭐야, 이거 뭐야. 롱. 이게 뭐야.
나이스.
먹어!
아이씨.
에헤이.
왜 이렇게 안 넘어가?
아우. 3 3.
3 3.
어디 없어. 어, 더.
아씨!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아이고.
아, 내 거. 아, 내 거. 나이스! 4, 5.
와! 파이팅!
아유, 둘 다 왜 이렇게 잘 쳐? 엄청 늘었네. 그때보다. 어우, 잘 쳐.
저 부부한테 엄청 빨리 있는데.
이건 뭐야?
야. 안 돼.
엄청 많이 늘었네.
아하.
오,
오. 잘못했어.
이거 좀 쉬다.
아이고.
아, 아까.
언니 잘하네. 15 대 16.
이번엔 순서 바뀐 것 같은데 부장님 서브인데 이번에.
응, 화이팅.
아, 진짜. 그건 다음부터 안 하는 걸로.
형, 이 팔 전체를 올리라는 얘기가 아니야.
아.
아이. 몇시?
맞춰.
아이, 감사합니다.
아이고, 약하다.
서비스.
왜 눈치채? One, two,
인!
two.
7, 7.
딱 맞네. 뭐가 딱 맞아?
아이!
따라가면 좋다.
아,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아, 좋아. 그래, 그거. 아유, 야, 씨.
영식 아니야? 맞습니다.
나 상이가 열심히는 치겠지만 내기는 안 한다 그래.
내 판단이 맞았어요.
어메!
7.
17. 야, 뭐 내기 하나 걸고 해. 아씨, 이길 것 같다며.
그럼 핸디 조금 주시고 하시면 어때요? 한 5점 정도 핸디?
오케이.
핸디 주고?
땡! 그래.
오케이.
오케이래.
오케이? 5점 핸디?
응.
5점이면 좀 작다. 이번에 차이나만큼은 핸디 주고.
뭐래. 오빠, 범이 오빠 열심히 안 치더라.
자, 5점 핸디 주고서는 이기면은.